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꽃을 든 소녀 냅킨을 이용해서 스탠드 시계를 만들어 볼게요. 냅킨을 붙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금방 만들 수가 있어요. 우선은 반제품 앞판에다가 바탕 물감 흰색을 발라줄게요. 바탕 물감은 너무 꼼꼼하게 바르지 않아도 돼요. 윗부분에 냅킨을 붙일 거기 때문에 붓자국이 살짝 남아 있어도 돼요. 냅킨은 얇은 종이 재질이다 보니까 나무 색깔이 비쳐서 바탕에 흰색을 먼저 깔아주고 하셔야 흰색이 비치면서 예쁘게 작업이 되거든요. 냅킨용 접착제를 바르고 냅킨은 앞면 한 장을 떼어서 냅킨 그림 위치를 잘 잡아준 후에 물티슈로 꾹꾹 눌러서 붙여주고요. 테두리 부분은 젖었을 때 떼어내시면 잘 떨어져요. 끝에는 손으로 매만져 줄게요. 가장자리도 꼼꼼하게 붙을 수 있게끔 물티슈로 잘 눌러주시고요. 마르고 난 다음에 코팅제를 발라줄게요. 코팅제는 냅킨이 있는 주변을 중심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코팅제가 마르고 나면 냅킨이 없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마감재 맑은 유광을 발라주시면 좋아요. 바닥 부분도 색칠해 줄게요. 바탕 물감 인디 핑크 색깔로 발라주었어요. 시계를 하나만 작업하시는 것보다 세트로 작업해서 놓으면 예쁘거든요. 바닥만 색깔을 틀리게 하셔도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하나는 핑크색, 하나는 밤색으로 색칠해 볼게요. 밤색 위에 살짝 빈티지하게 황토색을 섞어서 펴줘도 질리지 않는 색을 칠해줄 수가 있어요.
마르고 나면 알 시계를 구멍 부분에 끼워줄게요. 어렵지 않게 끼울 수 있고요. 바닥 부분에도 홈에만 끼워주면 바로 완성이 돼요. 바닥 부분 오너먼트로 장식을 좀 해줘 볼게요. 알 시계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밤색에는 테두리가 어두운 앤티크한 알시계를 끼워줬고요. 밝은 톤에는 금색으로 해줬어요. 포인트를 주면 평면이지만 조금 더 입체감도 나고 변화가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오너먼트를 활용해서 붙여주셔도 좋아요. 꽃 모양 오너먼트를 공예용 본드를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레터링 글씨가 있는 걸 해주셔도 좋고요. 가지고 있는 소품 중에서 다양하게 활용하셔도 예뻐요. 어울리는 문구가 있으면 이렇게 붙여주셔도 좋고 글씨를 써주셔도 좋아요. 이번 시간에는 냅킨을 이용해서 스탠드 시계를 작업해 보았어요.